저는 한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결혼을 망치는 건 서로 싸우는 것이고 거친 말들과 큰 소리로 외치는 배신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단 한 번의 눈빛, 말 없는 침묵, 그리고 조용히 닫힌 문 하나가 두 사람 사이를 영원히 갈라놓습니다. 그날 아내 순옥은 우연히 제가 물리치료를 받는 건강센터 근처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마침 저는 차 안에 있었고 한 과부 여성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녀와는 지나치게 가까워졌던 사이였습니다. 창문은 조금 열려 있었고 저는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고 있었습니다. 입맞춤도 다른 신체 접촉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 눈빛, 그 눈빛이 아내의 마음을 산산조각냈습니다. 아내가 얼마나 그 자리에 서 있었는지는 모릅니다. 제가 고개를 돌렸을 때 그녀의 눈에는 눈물조차 없었습니다. 그저 숨이 멎을 만큼 차가운 눈빛뿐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마디만 했습니다. 오늘부터 나는 내 역할은 하겠지만 당신은 더 이상 내 남편이 아닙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베개를 들고 다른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단 한 벽을 사이에 두고 살았지만 그 벽은 한겨울보다 차가웠습니다. 저는 오늘 그녀를 잃어버렸던 그 순간부터 다시 손을 잡게 된 밤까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배우자에게 아직 말하지 못한 마음이 있다면 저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는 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 저는 예전엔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는 건 비행기 거리나 다른 도시 혹은 바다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가장 아픈 거리는 단 한 벽, 두 개의 방 사이였습니다. 순옥이 제 방을 나간 그날 이후 우리는 마치 그림자처럼 살았습니다. 같은 밥상을 마주 앉았지만 맛은 다르고 같은 소파에 앉았지만 온기가 없었습니다. 저는 이쪽 벽에, 아내는 저쪽 벽에 있었습니다. 기침 소리조차 들릴 만큼 가까웠지만 저는 감히 문을 두드릴 수 없었습니다.
처음엔 잠깐의 분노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믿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행동하면 모든 게 자연스럽게 회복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큰 착각이었습니다. 그 이후의 시간은 너무도 길고 무거웠습니다. 한밤중 비가 쏟아지던 날이었습니다. 아내 방에 불이 꺼지지 않아 문 앞까지 갔습니다. 노크하려던 손을 멈추고 한참 서 있다가 그냥 돌아섰습니다. 원해서가 아니라 그럴 자격이 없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매일 아침 저는 아내를 위해 차를 끓여 문 앞에 놓아두었습니다. 그녀는 한 번도 감사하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이면 컵은 깨끗이 씻겨 제자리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 조용한 태도마저도 자존심과 상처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주변 친구들이 아내를 다정하게 챙기는 모습을 보면 부럽기도 했습니다. 누군가는 아내의 허리를 잡고 누군가는 손을 꼭 잡고 함께 길을 건넙니다. 저는 그저 아내의 뒷모습을 따라 걷는 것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내 품에 잠들던 여인이 어떤 날은 꿈속에서 그녀가 제 옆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녀는 예전처럼 몸을 돌려 제 가슴에 머리를 기대고 저는 조심스럽게 품에 안았습니다. 하지만 꿈에서 깨어난 순간 제 곁에는 차가운 공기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묻곤 했습니다. 정말 그녀를 영영 잃어버린 걸까? 아니면 내가 너무 늦게 후회를 시작해서 다시 돌아가고 싶을 때는 이미 그녀가 기다리는 걸 멈춘 걸까? 사람들은 노년이 되면 마음이 가장 평온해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62세가 되던 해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시기였습니다. 그때 저는 심장질환 치료를 마친 후 재활을 위해 집 근처 요양센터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조용했고 저처럼 나이 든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누구나 몸과 마음에 하나쯤은 지친 흔적을 지니고 있었지요. 그곳에서 장 여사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일찍 잃고 혼자 사는 분이었습니다. 젊은 미모는 아니었지만 말없이 잘 들어주는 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말을 할 때마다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짓던 모습. 어쩌면 그 따뜻한 경청이 저를 가장 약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먼저 다가간 적도 잘못된 의도를 가진 적도 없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운동 후 자전거를 함께 타고 산책을 하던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를 기다리게 되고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제게 특별해졌습니다. 누군가 저를 여전히 필요한 사람으로 봐준다는 느낌에 마음 한구석이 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집에서는 아내 순옥이 여전히 정성스럽게 저를 챙겼습니다. 하지만 우리 사이엔 오랫동안 사라진 손길과 따뜻한 눈빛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마치 교대 근무하는 직원들처럼 같은 집에서 각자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장 여사는 조용히 머리핀 하나를 제게 건넸습니다. 이거 당신 아내에게 어울릴 것 같아요. 예전에 고무줄로 머리 묶는다고 하셨죠? 저는 그 핀을 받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저는 선을 넘었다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그 머리핀을 집에 가져왔지만 아내에게 주지 못했습니다. 그냥 서랍 안에 넣어두었습니다. 마치 제 마음속 감정을 숨기듯이요. 그때는 이게 배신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오래된 공허함을 잠시 메운다고만 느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야 깨달았습니다. 모든 공허함이 배신을 정당화하진 않는다는 사실을요. 저는 아직도 그날 점심을 제가 차에서 내리려는 순간 그녀는 조용히 뒤돌아섰습니다. 한마디도 하지 않고 뒤돌아보지도 않고 바람처럼 사라졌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 그녀의 슬리퍼는 평소와 다르게 자신의 방 앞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가 결혼한 이후 단 한 번도 쓰지 않았던 그 방. 식탁 위에는 여전히 점심이 따뜻하게 차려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엌에서 나와 저를 차갑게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밥은 차릴 거고 빨래도 할 거예요. 하지만 더 이상 나를 아내라고 부르지 마세요. 저는 무언가 말하려 했지만 목이 막혔습니다. 아무 말도 떠오르지 않았고 떠올라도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베개와 이불을 들고 옆방으로 걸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단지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지만 그날 이후 우리는 이혼보다 더 멀어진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 후로 몇 년 동안 저는 마치 그림자처럼 살았습니다. 버림받아서가 아니라 스스로 어둠 속에 숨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순옥은 여전히 같은 집에서 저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아침이면 일어나 식사를 준비했고 제자리에 밥상을 놓아두었으며 주말이면 셔츠를 빨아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부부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사정상 함께 사는 노년의 하숙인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떤 밤에는 그녀의 기침 소리가 벽 너머로 들렸습니다. 저는 벌떡 일어나 문 옆에 다가갔지만 손만 살짝 올렸다가 다시 내렸습니다. 노크하면 그녀가 열어줄까? 수없이 물었지만 결국 한 번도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비난도 화도 원망도 없이 그저 조용히 저를 외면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이야말로 수천 개의 바늘처럼 날마다 저를 찔렀습니다. 차라리 화를 내줬으면, 소리를 질러줬으면, 한 번쯤 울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랬다면 제가 덜 괴로웠을 겁니다. 저는 작은 행동들로 미안함을 전해보려 했습니다. 그녀가 세탁을 할 때 물을 준비해두고 늦게 돌아올 땐 현관불을 켜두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일방적인 행동이었습니다. 그녀는 감사 인사도 미소도 거절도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받아들이는 마치 택배기사에게 받은 물건처럼 거리감 있는 반응이었습니다. 저는 이 집을 나가야 할까, 이혼해야 할까 고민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하지 않았습니다. 외로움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제가 정말
때로는 거절이라는 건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는 것일 수 있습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속 한때 저만을 위한 문은 아직 완전히 잠기진 않았지만 아주 조심스레 닫혀 있었고 제가 무턱대고 밀기만 하면 그 문은 영영 부서져 버릴 수 있다는 걸요.
어느 밤 제 마음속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밖에는 큰 비가 내렸고 바람이 문틈을 스치며 길게 신음하듯 불고 있었습니다. 저는 침대에 누워 있다가 무언가 묵직하게 떨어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순간은 바람에 무언가가 쓰러졌겠지 싶었지만 잠시 후 아주 약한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벌떡 일어나 가슴이 쿵쾅거리는 소리에 귀가 멍해졌습니다. 순옥의 욕실 문이 반쯤 열려 있었고 희미한 조명 아래 그녀가 욕실 바닥에 옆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한 손은 옆구리를 감싸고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순옥아, 괜찮아? 저는 무릎을 꿇고 그녀를 부축했습니다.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고 얼굴을 살짝 돌리며 제 손길을 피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녀를 일으켜 세울 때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숨소리는 가빴고 피부는 차가웠으며 몸은 굳어 있었습니다. 마치 말하지 못할 부끄러움을 억지로 숨기고 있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몸에 수건을 감싸고 천천히 부축해 나왔습니다. 수년 만에 처음으로 그녀의 피부에 닿았습니다. 욕망 때문이 아니라 그녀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밤늦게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진단 결과 고관절 주변에 가벼운 탈구와 타박상이 있었고 며칠간 입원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병원 침대 옆에 앉아 그녀의 손을 제 손에 올려두었습니다. 그렇게 가까이 마주 앉는 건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그녀는 거절하지 않았고 저는 그저 그녀의 손만 바라보았습니다. 왜 이런 밤에, 왜 이토록 외로운 순간에 혼자 넘어지게 했을까? 왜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서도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었을까? 그 순간만큼은 저는 더 이상 잘못을 저지른 남편이 아니라 그저 긴 세월을 함께한 인생의 동반자 곁에 있고 싶었던 노인이었습니다. 단 몇 분이라도 그녀를 꼭 붙잡고 싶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날 새벽을 또렷이 기억합니다. 병원 응급실 문이 닫히고 구급
저는 매일 그녀와 마주 앉았습니다. 무엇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녀라는 사람을 다시 천천히 기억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는 걸요. 예전처럼 돌아갈 수는 없어도 조용하고 느리지만 진심 어린 새로운 시작은 가능하다는 것을요. 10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 그녀의 방에 들어섰습니다. 무언가를 가지러 간 것도 아니었고 전등을 갈거나 창문을 닫기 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녀 곁에 남편으로서 다시 한번 안고 싶었던 밤이었습니다. 그날 밤 순옥은 기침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꿀차를 타서 그녀 방 앞에 섰습니다. 원래대로라면 노크만 하고 돌아갔을 텐데 이상하게도 손이 멈췄습니다. 문고리를 조심스레 돌리니 잠겨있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멀어졌던 그 문턱 앞에 다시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침대 머리에 등을 기대고 앉아 있었고 담요를 허리까지 덮은 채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제가 들어가자 그녀는 눈을 떴습니다. 놀라지도 차갑지도 거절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침대 끝에 앉아 꿀차를 건넸습니다. 수년 만에 처음으로 우리는 같은 방 안에서 함께 숨을 쉬었습니다. 다투지도 침묵하지도 않은 채 그저 함께 있었습니다. 방 안에는 익숙한 향기가 있었습니다. 파스 냄새, 깨끗한 천 냄새, 그리고 아주 희미하게 그녀의 머릿결 향기. 한때 잊었다고 생각했지만 다시 떠오른 그리운 냄새였습니다. 그녀가 천천히 차를 받는 손길은 어색하면서도 익숙했습니다. 담요를 정리하는 모습, 컵을 내려놓는 모습, 하나하나가 천천히 그러나 평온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화를 내지도 않았지만 그렇다고 쉽게 말을 꺼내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녀가 물었습니다. 왜 오늘은 들어왔어요? 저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더 이상 밀어내지 않아서요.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지만 시선을 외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아주 조금이라도 열린 그 문이야말로 어떤 용서의 말보다 더 소중하다는 것을. 그날 밤 저는 제 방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잠들 때까지 조용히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스탠드 불빛이 그녀의 뺨을 은은히 비추는 순간 저는 그 수건을 바라보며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말 한마디도 미소도 따뜻한 눈빛도 아니었지만 저에겐 그것만으로도 가슴이 떨릴 만큼 충분했습니다. 그것은 신호였습니다. 두꺼운 얼음장 사이로 스며든 아주 작은 빗줄기였습니다. 그날 하루 동안 그녀는 말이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서툴게 아침을 준비하던 중 그녀는 조용히 부엌으로 들어와 제 손에 들린 국자를 받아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간 맞추는 거 아니에요. 저는 놀라 손을 뺄까 했지만 그녀는 제 손목을 부드럽게 잡은 채 한 숟가락 한 동작씩 조심스럽게 알려주었습니다. 마치 여전히 함께 살아가고 있는 부부처럼요. 저는 그녀의 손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주름지고 마른 손이었지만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익숙하고 그리운 손이었습니다. 문득 결혼 초기에 제가 김치찌개를 처음 끓이다 너무 짜게 만든 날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우리는 웃으며 다 먹었었지요. 점심 무렵 그녀는 제가 건넨 약을 받으며 고개만 살짝 끄덕였고 더 이상 시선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후에는 과일 접시를 말없이 책상 위에 올려놓았고요. 말은 없었지만 그녀의 조용한 행동 속에는 명확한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나는 조금씩 당신을 다시 받아들이고 있어요. 용서란 용서할게요 라는 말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용서란 상대방이 내 일상에 다시 들어올 수 있도록 조심스럽게 문을 열어주는 것인지도요. 그리고 그녀는 그렇게 했습니다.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어느 밤 제 안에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 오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바람이 창문 틈새로 스며들어 집안이 유난히 쓸쓸하게 느껴졌습니다. 장자리에 들려던 순간 순옥의 방에서 들려오는 미세한 소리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문은 잠겨있지 않았고 그녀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배를 감싸 안고 있었습니다. 은은한 스탠드 조명이 그녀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고 이마엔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었습니다.
많이 아파요? 저는 차분한 척 물었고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급히 약을 가져오고 물을 따르고 베개를 고쳐 놓았습니다. 그녀는 저를 거절하지 않았지만 눈을 마주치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그녀 곁에 앉아 컵을 들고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당신을 너무 오랫동안 혼자 두었어요. 그녀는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날 밤, 창밖엔 여전히 비가 내렸지만 제 마음속은 오랜만에 따뜻했습니다. 어느 밤, 조용히 닫히는 문소리처럼 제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순옥은 평소처럼 등을 돌리고 잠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침대 가장자리에 누워 두 손을 가슴 위에 올린 채 천천히 뛰는 심장 소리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스탠드 조명이 그녀의 실루엣을 벽에 그려냈습니다. 가느다란 어깨, 등 라인, 그리고 제가 한때 매일 아침 만지던 목덜미의 머리카락. 그렇게 가까이에서 그녀를 바라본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습니다. 등을 돌리려던 순간 그녀가 살짝 몸을 뒤척이며 제 손등에 손이 닿았습니다. 저는 순간 놀라 멈칫했지만 그녀는 손을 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대로 있었습니다. 조용한 숨결 속에서 그녀는 저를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체온이 제게 스며들었습니다. 너무도 오랜만에 느껴보는 따뜻함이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몸을 돌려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등을 맞대지 않고 얼굴을 마주하고 싶었습니다. 그녀도 몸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무 말도 없었지만 그 눈빛 속엔 우리의 모든 시간이 담겨 있었습니다. 젊은 날의 기억, 비 오는 날 손을 맞잡던 순간, 함께 지쳐 잠든 방들, 그리고 미처 하지 못한 사과까지.
그녀가 손을 들어 제 이마의 머리카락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그 손을 잡고 제 입술에 닿게 했습니다. 아주 짧고 아주 부드러운 입맞춤이었습니다. 그녀는 손을 빼지 않았습니다. 몸을 피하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자 그녀는 그대로 누워 있었습니다. 어깨와 어깨가 맞닿고 가슴과 가슴이 가까워졌습니다. 말없이 그저 함께 누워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다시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그 밤 10년 만에 저는 아내 곁에서 진짜 남편으로, 진짜 사랑으로 다시 잠들 수 있었습니다. 그 후 며칠 동안 저는 순옥의 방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언젠가 문 밖에서만 바라보던 그 방은
그 가을 아침을 아직도 또렷이 기억합니다. 창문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어 그녀의 거의 백발이 된 머리카락 위로 부드럽게 내려앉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잠들어 있었고 손은 제 손 위에 살짝 얹혀 있었습니다. 저는 일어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떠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10년 만에 마음 깊숙이 고요함을 느꼈으니까요. 한때 제가 상처 준 그녀가 이제 제 옆에서 아무런 원망도 없이 조용히 숨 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용서를 말로 표현하지 않았고 과거를 정리하자고 약속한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밤 서로의 어깨를 맞대며 조용히 잠들면서 우리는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다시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완전히 그녀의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넓던 침대는 이제 두 노인이 나란히 누워 다시 숨결을 맞춰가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어떤 밤엔 그녀가 조용히 몸을 돌려 제 가슴에 기대었습니다. 말없이 아주 가볍게. 하지만 그 작은 움직임 하나로도 그녀가 이제 저를 받아들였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침이면 저는 이불을 정돈하고 그녀에게 따뜻한 차를 건넸습니다. 가끔은 그녀가 좋아하던 옛날 사탕을 손에 쥐어주기도 했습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게 지나치던 것들이 이제는 하나하나가 새로운 사랑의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사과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돋보기를 찾지 못해 어리둥절하고 있을 때 그녀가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여전히 덜렁거리긴 똑같네요. 저는 웃었습니다. 그리고 그 웃음 속엔 눈물이 있었습니다. 74살인 지금 더는 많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침과 저녁 그녀의 손을 잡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세상 무엇보다 큰 것을 얻은 기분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나이의 사랑은 다짐이 아니라 하루하루 곁에 있는 것, 함께 아프고 함께 웃는 것, 그리고 길을 잃어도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믿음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혼자인 당신, 상처받고 사랑을 놓았던 당신에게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어떤 사랑은 한 번의 무너짐을 지나야 비로소 깊어진다는 것을요. 저와 순옥의 이야기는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누군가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함께